오늘 우리가 읽은 이 야고보서는 공동서신서로 분류가 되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공동서신서라는 뜻은 공교회에 보내는 편지라는 얘기입니다. 공교회란 무엇이냐 하면 쉽게 말해서 이 땅 위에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향하여 쓴 편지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수신자, 어떤 특정한 교회를 향하여 쓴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 기록한 편지를 공동서신서라고 합니다. 이 야고보서를 포함하여서 히브리서, 베드로 전후서, 그다음에 요한 1, 2, 3서, 유다서가 이 공동서신서에 들어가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이 야고보서는 1장에서 5장까지 이루어진 5장으로 구성된 짧은 성경이지만 그러나 그 울림과 그 은혜는 결코 짧지 않은 그러한 성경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사랑하는, 애정하는 그러한 성경인데요. 그래서 야고보서를 대할 때마다 조금 어렵긴 하지만 또 큰 은혜도 받고 그와 더불어서 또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 앞에 또 떨게도 되는 그러한 성경이 바로 이 야고보서입니다. 특히 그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 이제 극에 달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야고보서 2장 17절. 네, 죄송합니다. 저기 아닌데요. <laughs> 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그 야고보서 2장 17절, 14절인가요? 죄송합니다. 17절 맞네요. <laughs> 예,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이 가장 그 하나님의 그 준엄한 명령이 도드라지는 그러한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를 읽다 보면은 굉장히 좀 의아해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믿음으로 의에 이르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근본 교리이고 우리가 모두 믿는 바인데, 야고보서는 마치 행함만을 강조하는 듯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치 야고보서를 잘못 이해하면은 구원의 전제 조건이 행함이 아닌가, 행함이겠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말씀을 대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이 밤에 주시는 그 은혜를 더욱더 깨닫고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뜻은 무엇인지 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야고보서는 야고보 사도가 기록한 성경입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이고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지도자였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예수님의 형제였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었는데, 자, 이렇게 생각했을 때 여러분 굉장히 야고보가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었다, 굉장히 복된 삶이었구나라고 생각하기 쉽지 않겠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형으로 두었으니 얼마나 그 야고보의 삶은 복될까, 얼마나 참 행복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7장에 보면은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 야고보도 거기에 포함이죠. 예수님을 멀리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멀리하고 좀 배척했다고 합니다. 자, 성경 어디에도 그 이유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만, 왜 야고보가 예수님을 이렇게 자신의 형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독생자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건대 혹시 이러한 이유가 아니었을까요? 그 한 가정의 또 맏아들로서 형으로서 가정을 돌보진 않고 이제 밖으로만 다니고 당시에 아픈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찾아가는 그 형의 모습을 보면서 맨날 호숫가로 다니고 산으로 다니고 들로 다니며 그렇게 밖으로만 다니는 형을 보면서 사람들은 자신의 형을 메시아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지만 그러나 동생의 눈으로 봤을 때는 가정을 돌보지 않는, 형제들을 살피지 않는 그냥 대책 없는 형의 모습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인정하지 않은 건 아니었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그러한 야고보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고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형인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고 그리고 사도로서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지도자로 이제 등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야고보가 바로 기록한 편지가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입니다. 이 야고보서는 유럽 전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쓴 편지입니다. 그리고 이 야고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신앙인들의, 그리스도인들의 행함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그러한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못 이해가 되어 왔고 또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야고보서를 가리켜서 이 행함을 너무나 강조한 나머지 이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성경이다라고 약간 좀 폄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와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전혀 상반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과 야고보 서로 상호 보완적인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야고보는 사도 바울의 어떠한 그 믿음으로써 의에 이르는 그 이신칭의의 교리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더욱더 든든하게 해준 사람이 바로 야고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어떻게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그렇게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성내기도 더디하고 말하기도 더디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19절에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인고 하니 너희가 알지니, 너희가 알고 있는 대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아니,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것은 잠언서를 인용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구약의 잠언서를 인용하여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너희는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 구약의 율법을 통하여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말하기를 더디하고 그리고 성내기를 더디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지 않느냐. 알고 있다면 제발 좀 그렇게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말고 그 말씀을 알고 있고 들었다면 이제 그렇게 좀 행하라는 것이 이 사도 야고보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많이 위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알다시피 점점 그리스도인의 숫자는 줄어들고 있고 한국의 모든 교회마다 다 위기가 닥쳐왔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한국 교회의 위기가 어디 말씀이 없어서 위기입니까? 한국 교회 성도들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민족도 없을 것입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예배와 모임을 통해서 또 그리고 각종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느 수준에까지 도달했느냐? 주보에 나와 있는 성경 본문과 제목만 봐도 어떤 내용의 설교가 나오겠구나라고 예측까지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측이 크게 빗나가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수준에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것을 즐기는 것에 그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드러나고 입증되기까지는 너무나 많은 과정이 있고 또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는 말씀이 없어서 위기는 아닙니다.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사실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알고 계십니까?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과연 입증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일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20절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자, 너희가 말을 더디하고 성내기를 더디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합니다. 즉, 말씀을 아는 것에서만 그치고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이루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고보는 행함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제대로 믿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다면 그대로 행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 하나님의 정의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가 왜 이렇게 행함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동생으로서 아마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쭉 지켜보아 왔을 것입니다. 예수님 살아 생전에는 그저 가정을 돌보지 않는 그러한 무책임한 형으로 보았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훗날 다시 한번 생각했을 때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몸소 실천한 자신의 형의 모습이야말로 참된 메시아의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만, 말로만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당신께서는 가르치시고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의 패턴은 그러하였습니다. 당시 가장 낮은 자들에게 찾아가시고 아픈 자들에게 찾아가시고 장례식장에도 가시고 혼인잔치에도 가시고 당신께서 직접 사람들과 어울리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몸소 실천하는 모습을 야고보는 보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자신이 사도가 되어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 행함으로 증명하라, 입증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야고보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그 결론을 너희들의 열매로 알 것이다 라고 그렇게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그 우리의 근본 교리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욱더 강화시키는 것이 바로 야고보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듣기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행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오늘 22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실 때 당신의 말씀의 창고로서 우리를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즉 말씀만 알고 우리 속에 말씀만 쌓아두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실 때 말씀이, 당신의 말씀이 또 은혜가, 사랑이 흘러갈 수 있는 그러한 통로로서, 송유관으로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흘려 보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 우리의 속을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틀림없이 그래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우리 속에서만 쌓아두어서는 안 됩니다. 마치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아도 돼 라고 스스로를 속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말씀을 쌓아놓고 말씀을 자기 합리화하는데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이 마가복음 14장 38절입니다. 같이 눈으로 여러분 따라오시면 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실 때 하시던 말씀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베드로에게 졸지 말고 깨어서 좀 기도 좀 해다오 이렇게 부탁하셨는데, 그러나 자신의 그 졸음도 못 이기고 잠을 잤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꾸중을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합리화할 때 이 말씀을 자주 이용하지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하면서 우리의 합리화로 우리 스스로를 속이는데 이 말씀을 종종 사용하곤 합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구절 빌립보서 4장 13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랑하는 구절입니다. 어느 사업장이나 가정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나는 풍부에도 처할 줄 알고 빈곤에도 처할 줄 안다. 그 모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나는 어떤 어려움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다. 감당할 것이다. 그러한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결코 쉽게 할 수 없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그러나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구절을 자신의 부적처럼 혹은 주술처럼 사용하곤 합니다. 심지어 어떤 일까지 있느냐? 자신의 죄로 인해서 당한 그 어려움에 당할 때, 자신의 죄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나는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죄로 인한 그 어려움 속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는 철저히 물으시는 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요 하나님의 법칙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의 속에 쌓아만 두어서 우리 스스로를 합리화하는데, 속이는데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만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번 주일에 참 큰 행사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바로 가족사랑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그 가족사랑 축제의 일환으로서 바자회를 열게 되고요. 그리고 주일날에는 이제 연합 예배로서 그 정점을 찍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행사를 왜 하는 겁니까? 왜 우리의 바쁜 시간 쪼개가면서 우리의 아까운 이 힘을 들여가면서 왜 이 행사를 할까요? 그죠? 매년 해왔으니까, 뭐 이맘때쯤 안 하면 왠지 허전하니까. 여러분, 과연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하는 겁니까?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러한 일을 준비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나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인가? 속에 쌓아두기만 하는 자인가? 아니면 그 말씀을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입증하는 자인가? 과연 나는 얼마나 우리 가족의 신앙과 구원에 관심이 있었는가? 내 이웃의 구원에 대해 나는 과연 관심이 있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데 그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고 있었는가? 라는 것을 점검하고 되돌아보는 시간이 바로 이번 가족사랑 축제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14개의 약을 먹습니다. 14알의 약을 먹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하도 많이 먹어서 이 약이 저 약 같고 저 약이 이 약 같고 헷갈리기도 합니다. 14개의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 중에서 하나라도 먹지 않으면 바로 신기하게 바로 제 몸에 신호가 옵니다. 이상 신호가 오고 몸은 계속해서 떨리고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14개의 약을 먹고 있는데, 그런데 이 14개의 약은 제가 저의 의지에 따라서 그리고 저의 그 건강의 차도에 따라서 줄일 수도 있고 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줄인 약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제가 줄여서는 안 되는 약이 하나 있습니다. 꼭 먹어야만 되는 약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혈전 용해제라는 약입니다. 이 약이 무엇이냐? 피가 응고되지 않게, 피가 혈관 속에서 굳지 않게 해주는 그러한 약입니다. 또한 이 약을 먹음으로 해서 혹시나 제 혈관 속에 피가 응고된 것이 있다면 그 혈액을 녹여주는 역할이 바로 이 혈전 용해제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약을 꾸준히 아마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아마 먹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먹음으로 인해서 제 몸에는 혈액순환이 올바르게 되고 있고 또 도움을 주는 약이 바로 이 혈전 용해제입니다. 만약에 우리 몸에 혈액이 돌지 않고 혈액이 응고가 되고 고착화되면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먼저는 뇌에 혈액의 공급이 되지 않아서 각종 뇌 질환에 걸리게 될 것이고, 또 심장에 혈액이 돌지 않아서 또 심정지에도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제 피가 응고되는지도 모르고 제 원대로 살다가 작년에 큰 일을 겪지 않았습니까? 바로 뇌경색이 찾아왔었는데요. 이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제 스스로 몰랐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나는 젊으니까 건강할 거야. 나는 괜찮을 거야 하며 내 스스로를, 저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속이다 보니까 그러한 일을 겪게 되었고 지금도 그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혈전 용해제를 복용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끊임없이 제 몸을 움직여줌으로 인해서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응고되면, 고착화되면, 우리 스스로 속이게 되고 합리화하게 되면 우리도 언제 쓰러질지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신앙의 혈전 용해제인 바로 말씀의 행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야말로 말씀의 응고를, 말씀의 고착화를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손과 발로 입증하라는 야고보의 가르침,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당신의 음성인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여기에 있는 저를 포함하여 우리 모두가 말씀을 듣는 자만 듣는 자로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신앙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고여서 썩는 것이 아니라 고착화되고 응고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그 말씀을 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주변에 흘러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 가족사랑 축제를 통하여 그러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는 그러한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남은 일평생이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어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크게 들어쓰시지 않겠습니까? 어찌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주변이 더욱더 풍성해지도록 도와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 때 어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것처럼, 또 그 말씀을 많이 들은 것처럼 듣는 대로 그것을 우리 속에 쌓아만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입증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의 송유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 그런 복된 우리 부평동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